10% 인간에 대해서 쭉 봅니다. 생후 첫 3년 동안 아기의 장내 미생물총의 세계는 마치 춘추 전국시대 대륙처럼 매우 불안정하다. 영역을 찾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는 전쟁터에서 패권을 잡은 세력은 끊임없이 바뀐다. 새로운 균주들이 침입하면 다른 균주들은 퇴각한다. 생후 1년 동안 비피도박테리아 종들은 느리지만 꾸준히 감소한다. 가장 큰 변화는 9개월에서 18개월 사이에 일어난다. 이 시기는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음식물이 유입되는 때와 일치한다. 아기의 이유식과 관련된 어느 실험에서 아기에게 콩과 채소를 처음 주었더니 액티노박테리아와 프로테오박테리아가 우점하던 생물총이 후벽균과 의간균의 구성으로 전환되었다. 이러한 미생물총 구성의 극적인 변화는 아기 성장 단계의 이정표가 된다. 18개월에서 3세 사이 장내 미생물은 훨씬 어른 것을 닮아가면서 안정을 찾고 또 다양해진다. 아이의 만 3살 생일을 축하할 무렵이 되면 모유냐 분유냐에 따라서 다른 길을 걸었던 미생물총의 차이로 새로 만나는 사람과 물건에서 옮아온 새로운 균주들로 인해 완전히 묻혀버릴 것이다. 미생물들이 새로운 음식과 환경에 적응하면서 한때는 풍부했던 젖산균은 점차 사라진다. 아기가 성장하면서 장내 미생물은 질내의 미생물 조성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점차 엄마의 장내 미생물과 비슷해진다. 모전여전 또는 모전자전이라는 말이 그대로 적용된다. 엄마가 참나무 숲을 가졌다면 아이의 장에서도 참나무 숲이 자랄 것이다. 이런 미생물의 공유는 부분적으로 그들이 같은 집에 살면서 같은 미생물로 둘러싸여 있고 같은 음식을 먹기 때문에 일어난다. 그러나 이는 또한 그들이 유전자를 공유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놀랍게도 인간의 게놈은 체내에 어떤 미생물총을 머무르게 할지 선택하는 데 약간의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 면역을 프로그램하는 데 관여하는 유전자 역시 체내에 서식하도록 허용할 박테리아 종을 결정하는 데 영향력을 발휘한다. 엄마와 아기는 절반의 유전자를 공유하기 때문에 아기는 이와 일치하는 미생물을 보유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다. 아기의 면역계는 태어나자마자 처음 몇 분간 엄마의 질에서 유입된 대량의 박테리아 침입을 처리해야 한다. 다시는 겪을 일 없는 이와 같은 엄청난 감염 속에서도 문제없이 살아남을 것을 보면 이러한 생의 첫 미생물과의 조우가 유전적으로나 면역적으로 사전에 알려진 것이라고 짐작할 수 있다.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미리 프로그램된 지능을 가짐으로써 머리가 먼저 미생물 세계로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겪게 된 엄마의 질 박테리아의 침투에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 미생물과 평생 함께 가라.
미생물 유전 전체가 가진 최고의 장점은 인간의 게놈이 절대 가질 수 없는 바로 그 적응력이다. 인간이 평생에 걸쳐서 호르몬의 성세를 겪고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곳을 방문할 때마다 미생물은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최대로 이용한다. 영양 부족 문제없다. 미생물은 부족한